안녕하십니까, 동수농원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춥네요. 오늘도 그냥 뭐 짧게 그냥 하나 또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여기 양평이 요 산골짜기는 뭐 영하 20도까지 떨어졌다 그러는데 저희 동네도 막 영하 한 15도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 엄청나게 추워요. 그러니까 오늘은 뭘 보여드릴까 하면, 이제 제 얼굴 그만 찍을게요. 여기가 저희 공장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여기가 저 절임배추 작업장이에요. 가을에 김장 절임배추 하는 작업장인데, 가을에 11월 초에서 12월 초까지 한 달 동안만 운영되는 그런 작업장입니다. 예, 연중 휴무 한 달 빼놓고는. 그래서 이게 시설은 다 갖춰놓고 있는데 내년에는, 아니 내년에 이제 올해는 할 수 있을까 지금 걱정이에요. 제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를 누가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냥 반값에 팔아버리고 그만하려고 그렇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6시 내 고향도 했네요. 6시 내 고향도 촬영했었고, TV 방송은 뭐 한 40여 번 했으니까 뭐 좀 많아요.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 삥 돌아가면서 다 방송했던 그런 거. 여기는 지금 뭐냐면 이게 저거예요. 찰옥수수 냉동시켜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제 요거 이제 날 따뜻해지면 이제 5일장에 나가서 다 팔 겁니다. 찰옥수수 냉동시켜 놓은 거 많이 해놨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는 뭐 고추 세척기, 밖에 나가 보면 저희가 고추 농사도 좀 하거든요. 뭐 고추 모종 보여드렸죠. 그래서 고추 농사도 하기 때문에 건조기가 4대나 있어요. 이렇게 36판짜리 2개, 아니 26판짜리, 이게 24칸, 26칸짜리죠. 이게 이거 4개, 2대, 4칸 2대, 저쪽에 하나, 이거 40칸짜리 하나, 이렇게 해서 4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추 농사도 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가 6번 국도예요. 지금 양평에서 홍천 방면으로 이렇게 가는 6번 국도입니다. 저희 포도밭, 여기도 포도밭, 저 위에도 포도밭. 여기를 저 산꼭대기까지 이제 저희 땅인데 이거를 몇 년 전에 샀어요. 사서 이렇게 공장도 짓고 택지 조성을 해놨는데 너무 아까워서 그냥 놀리기 아까워서 그냥 포도나무를 다 심어 버렸어요. 이거. 근데 여기가 문제가 지금 이게 문제예요. 여기가 이게 지금 이 땅이, 이 땅이 그 저기 포도 비가림하고서 진 부분이 접도구역 내에 들어있는 땅이라 국토관리청에서 자꾸 시비를 거네요. 시비가 아니라 내가 잘못한 건지 저걸 철거하라고 해서 날 따뜻해지면 더 철거해야 돼요. 저기에 포도가 지금 작년 재작년에 심어가지고 올해부터 엄청나게 달릴 텐데 헛일 했네요. 헛수고했어요. 그래서 저기 레드드림하고 블랙스타하고 그 포도 알이 굉장히 굵은 그 대과종 포도인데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씨 없는 포도였는데 철거하라 하게 돼서 참 아쉽기는 해요. 그래 어쩔 수 없지요. 뭐 저거 철거해서 이제 어디로 다른 장소로 또 옮겨서 짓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870평. 지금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저 소나무 있는 정상까지 870평. 이것도 관리도 힘들고 해서 팔으려고 지금 부동산에 내놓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공장. 강원도 여기서 경치를 용문 시내 쪽을 내려다보면 경치가 굉장히 좋아요. 저기 보이는 산이 추읍산. 저게 바로 추읍산입니다. 추읍산. 멀리 보이는 높은 산이 추읍산. 이쪽 편은 지평면, 이쪽 편은 용문 면소재지 쪽이 되는 거예요. 서울 방향. 일로 가면 강원도 홍천 횡성으로 가는 방면. 위치는 좋고 경치는 좋아요. 여기 오늘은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짧게 우리 청계닭 농장, 저기 청계닭에 저기 한 40, 50마리 있어요. 청계닭도 키우고 있고 여기가 그 우물도 그 지하 200m 그 지하수를 파놔서 물도 좋고요. 경치도 좋고, 원래는 저 산꼭대기에다 제가 집을 지으려고 좀 자재까지 다 준비를 해놨었는데 저 산 위에다가 집을 짓고 조용히 살고 싶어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의치 못해서 아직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희 공장하고 포도농장하고 오늘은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